안녕하세요. 안전한 투자가 최고다를 외치는 허준열입니다. 어, 얼마 전 뉴스 기사를 봤어요. 음, 소형 아파트 더 떨어지고 덜 오른다 라는 뉴스 기사를 봤는데, 어, 제가 과거에 어, 한 이 년 정도, 삼 년 사이 됐네요. 어, 상담을 하나 받은 게 있었어요. 그 당시에 아파트가 너도 나도 묻지마 투자를 하는 그때 분위기 잘 아실 거예요. 그때 소형 아파트를 산다고 저희가, 저희에게 이제 분석이 들어와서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, 결론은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. 어, 소형 아파트 살 바에는 대형 아파트를 차라리 사는 게, 중소형 아파트, 중대형 아파트를 사는 게 낫고, 중요한 건 지금은 사지 마라. 어, 지금 너무 거품이 있으니까는, 어, 조정이 들어올 것이다. 좀 관망해라. 뭐 월세든 전세든 지금은 아니라 라고 얘기했어요. 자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기사를 보니까 그 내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물론 그분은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사지 말라고 저는 분명히 분석 비용 받고 얘기를 했거든요. 자, 산 다음에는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은 뉴스 기사 내용처럼 아파트가, 소형 아파트가 왜 덜 오르고 더 떨어지냐면은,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만 해도 대형 아파트가 강세였었어요. 음? 대형 아파트는 당연히 분양가도 높았었어요. 근데 지금은 소형 아파트가 강세, 일 인 기업 증가로 해가지고 소형 아파트만 굉장히 많이 짓고 대형 아파트를 안 지었어요. 음? 당연히 지금에 와서는 대형 아파트는 희소성이 높죠. 자, 여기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소형 아파트하고 대형 아파트 분양 가격은 어느 게 높을까요? 대형 아파트가 희소성이 지금은 높고 소형 아파트가 희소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자, 너무 포화 상태라는 거죠. 포화 상태. 자, 뉴스 기사에 있는 것처럼, 어, 소형 아파트 가격이 덜 오르고 더 떨어진다는 내용은 앞으로도 큰 변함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약간의 주목해야 될 부분이, 어, 조금 모자란 희소한 지금 대형 아파트를 좀 진다는 소문은 있어요. 물론 지금은 아니에요. 부동산 경기가 어느 정도 안정화됐을 때 공급은 또 이루어질 겁니다. 그때, 어, 평수가 조금 있는 평 위주로 공급이 있다고 하니 그 정보 기억하시고, 아무튼 왜 소형 아파트 가격이 더 떨어지고 덜 오른가에 대해서 살짝 얘기 나눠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유익한 정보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